이번 topology에서는 스위치 사이에 EtherChannel 모드를 LACP로 전부 구성되게 만들면 됩니다. 지금 상태를 각 스위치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치 1의 EtherChannel을 보겠습니다. Show EtherChannel summary를 치면은 포트 채널 1과 3, 5가 LACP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스위치 2번 또한 포트 채널 2번, 3번, 6번이 LACP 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3번은 PAGP 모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을 없애고 LACP 모드로 다시 줘야 됩니다. 스위치 4는 LACP 모드로 구성되어 있고 포트 채널 5번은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하나하나 설정을 LACP로 바꿔가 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치 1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스위치 1의 포트 채널을 보시면은 포트 채널 3번과 5번은 트렁크 모드로 되어 있지만 포트 채널 1번은 트렁크 모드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포트 채널 1은 이 사이를 얘기하는 건데 이 사이를 트렁크 모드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트 채널 1번을 트렁크 모드로 바꿔줍니다. 다음으로 스위치 2번을 설정하겠습니다. 스위치 2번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포트 채널 2번과 3번, 6번이 트렁크 모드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트렁크 모드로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포트 채널 int port channel 2번으로 들어가서 switch mode trunk를 해주고 포트 채널 3번에 또 마찬가지로 switch mode trunk를 해줍니다. 6번도 트렁크를 해줍니다. 다음으로 스위치 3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위치 3번은 이미 포트 채널들이 트렁크 모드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4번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트 채널 2번, 4번, 5번이 트렁크 모드로 잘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채널 모드를 바꾸어서 모든 스위치 사이의 이더 채널이 LACP 모드로 활성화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먼저 스위치 4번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스위치 4번을 보시면은 포트 채널 5번이 프로토콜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포트 채널 5번을 LACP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5번은 21번과 22번을 사용하기 때문에 int FA F0 21 21 하고 채널 그룹은 5번으로 하고 active LACP 모드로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활성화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AgP 모드로 구성되어 있었던 스위치 3번을 전부 다 LACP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기가바이트 0 1에 2에 있던 채널, 원래 있던 채널 그룹을 지우고 다음에 다시 새로운 채널 그룹을 지정해줍니다. 그룹은 1번으로 사용하고 active LACP 모드로 활성화시켜줍니다. 마찬가지로 23번과 21번과 22번에 있던 PAgP로 구성된 채널 그룹을 지워주고 새로운 채널 그룹을 LACP 모드로 만들어줍니다. 그룹은 채널 그룹 6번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23번과 24번에 사용되던 PAgP 채널 모드를 삭제하고 새로운 채널 그룹으로 LACP 모드를 해줍니다. 그룹은 4번을 사용하면 됩니다.
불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4.2.2.3 EtherChannel Troubleshooting Packet Tracer를 마치겠습니다.